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라세트 프리미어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유지비 부분에서 부담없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준준형급 차량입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련되고 개성있는 외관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차량인데요. 첫차 또는 출퇴근용, 연습용 차량으로 중고차 구입 예정이신 고객분들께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은 가장 인기 있는 흰색상의 외관을 가지고 있고 전면부와 후면부를 확인해보시면 쉐보레 드레스업이 되어 있어 한층 더 세련되고 개성 있는 외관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성능기록부를 확인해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 매장에 입고되고 약 40만원 정도 차량 정비를 하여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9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1.6 SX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2만 1000km를 달렸습니다. 사고이력은 성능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볼 차량의 하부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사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약간씩의 세월의흔적은 있지만 부식 또는 녹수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부 코팅도 어느 정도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 석실, 우천스 측과 마찬가지로 사이드 부분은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으며 보식 또는 녹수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실, 쇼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 석실! 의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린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의 하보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 해볼 차량은 약 12만 키로를 달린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 시운전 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었을 땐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프리미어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성 라이트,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라이트 끝 윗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백화 현상이 진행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문콕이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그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후면부 핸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헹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약간씩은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여러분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가량 남아있습니다. 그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별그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라세트 프리미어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 거리 12만 769km 앞좌석 열선 시트 오디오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 미러 ABS 후방 감지센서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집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사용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라세티 프리미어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렌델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렌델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시길 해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라세트 프리미어 차량, 인기 있는 흰색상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전면부와 후면부 모두 쉐보레 드레스업이 되어 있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단순 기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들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